안녕하세요, 알쓰리샥입니다. 이번에는 중고 차량의 그 소모품 보는 법을 알아볼 거예요. 자, 이번에도 앞에서부터 살펴보고 전차 뒤로 이제 그 옮겨볼 거예요. 자, 앞에 부분 디스크, 브레이크 디스크가 있죠. 이 디스크도 한번 만져보셨을 때 비정상적인 마모가 없는지, 어, 여기에 이제 턱이 없는지를 보시, 보시면 되겠는데, 이게 비정상적인 마모가 있다거나 턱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 로터도 수명을 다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그 캘리퍼가 있고 캘리퍼에 맞물려 있는 패드의 이제 그 마모 상태를 볼 건데요. 캘리퍼를 보시게 되면 여기 이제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이나 앞쪽, 앞쪽 사이를 이렇게 살펴봐서 패드가 어느 정도 남았는지, 패드에도 마모 한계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 마모 한계선까지 다, 다, 다 달았다 그러면은 조만간 패드를 갈아야 되니까 어느 정도 여유가 남아있는 차량을 선택하는 게 좋겠죠. 쇼바도 일종의 그 소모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쇼바 안에 있는 오일, 그리고 그걸 받치고 있는 리레나 이게 있는데요. 이게 오래돼서 경화가 되거나 아니면 오일이 이제 새게 되면은 그거를 이제 바꿔주는 작업을, 오버홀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소모품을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냉각수를 살펴볼 겁니다. 그 냉각수 통이 위치한 위치는 각 차량마다 다 다른데, 지금 이 듀크 육구공 이 차량에는 이쪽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칸을 보시면 눈금이 보이는데, 눈금에 F랑 L 사이에 위치한 것이 좋고요. 냉각수가 이제 안 보인다, L 밑으로 내려가서 안 보이는 경우에는 차량에 문제가 생긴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통 이제 냉각수는 제조사에서 대략 이 년에서 사 년마다 한 번씩 갈아주라고 매뉴얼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이번에는 브레이크 오일을 살펴볼 겁니다. 브레이크 오일은 앞 브레이크를 담당하는 reserve tank가 있고 그 뒷 브레이크를 담당하는 reserve tank가 있어요. 자, 여기 잘 보시면은 여기에 max랑 min 눈금이 있는데, 이 눈금 사이에 어딘가에 위치한 것이 좋고, 만약에 이 눈금 밑으로 내려가 있다라고 하면은 브레이크 패드가 다 닳았다는 걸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차량 이제 브레이크 오일의 색깔을 봤을 때 오일이 너무 짙은 색이거나 하면은 오일, 그 오일 교체 주기가 다 갔다고도 좀 알아볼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엔진 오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에 엔진 오일이 정량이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는 방법은 차마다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그 다른 방법이 있는데, 어, 이 딥스틱을 통해서 확인하는 차량이 있을 수가 있고, 지금 육구공 차량은 여기 엔진 오일 창이 있어요. 그 윗눈금, 아랫눈금이 있고, 어, 차량을 딱 세워놓고 시동을 끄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있다가 차량을 딱 세워놓고 그 봤을 때 이 중간쯤에 와 있으면은 정량이 들어, 그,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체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체인이라고 했을 때 대소기어 그리고 체인 이거를 세트로 보게 되는데, 그 우선 육안으로 가장 확인하기 쉬운 방법은 이제 대기어의 마모 정도, 비정, 비정상적으로 마모가 되었거나 한쪽만 너무 마모가 되었으면은 이제 대, 대기어가 수명을 다한 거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차량을 굴려, 굴리거나 차량의 주행 중에 그 체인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 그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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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상한 소리가 난다라고 하면은 이제 체인의 수명이 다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비성장, 비정상적으로 이제 체인이 늘어난 경우에는 체인이 주행을 하면서 이제 뭐 스윙암 같은 부분을 이렇게 치게 될 수도 있고, 그러면은 이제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보통은 대소기어, 체인 이 세 개를 세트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에는 타이어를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어를 봤을 때 이제 육안으로 봤을 때 타이어가 여기 한쪽 면만 너무 짱구가 돼 있지 않은지 그런 부분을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를 만지, 그 보시면 이 옆면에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는 곳이 있어요. 이 화살표 표시에 마모 한계선이 있어서 이 마모 한계선을 봤을 때 이 타이어가 마모 한계선과 맞물려 있다. 그러면은 타이어가 수명을 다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듀크 육구공을 가지고 소모품을 한번 체크해 봤는데요. 전편에서 소개해 드렸다시피 이 차는 사고차 테스트도 통과했고 소모품도 통과했습니다. 판매 중입니다.